집에서 너무 간단하게 식구들이랑 즐기기 너무 좋잖아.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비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엄청나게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뭐 재료야 당연히 김치 비빔국수니까 고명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오이 정도 준비했고, 이 김치 있으면 됩니다. 김치는 당연히 새콤새콤 맛있게 잘 익은 김치 준비하시면 돼요. 이 김치는 제가 설명 간단하게만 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것들이잖아요. 자, 오이는 이거는 고명이니까요. 오이를 원래 좋아해요. 그래서 오이를 저는 좀 많이 넣는 편이고, 여러분들은 좋아하시는 만큼 넣으면 되고, 오이를 싫어하면 안 넣으셔도 되고. 여러분들 초밥집에서 그 백김치라고 생각하면 드시는 묵은지 같은 거 있죠? 그거 다 중국산 김치입니다. 뭐 국산일 수도 있어. 아예 다라고 얘기하지 않을게. 그럴 수도 있는데 자기들이 김치를 만들어서 하는 초밥집은 거의 없는데, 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이 업장의 비밀, 그리고 그 업장의 맛 궁금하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김치 컵으로 계량을 해드릴게요. 한 컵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맛있게 익은 김치를 어우, 컵으로 한 컵 기준만 할게요. 들어가는지 볼게요. 계량을 해드려야 되니까 저는 굳이 이런 무식한 짓을 하는 거죠. 그리하여 그래도 어느 정도 꾹꾹 눌렀을 때 꽁다리 아까우니까 꼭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한 컵 꾹 눌러서 이렇게 한 컵 준비가 됐고, 이 한 컵을 여기다 일단 붓겠습니다. 자르지도 않을 거예요. 이걸 가지고 뭘 하냐, 그냥 일단은 이거를 수돗물이나 흐르는 물에서 고춧가루가 아예 하나도 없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 웬만하면 고춧가루를 날려준다? 아주 작은 고춧가루들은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일단 씻어보겠습니다. 그냥 씻기만 하면 돼요. 일단 씻고 어떻게 한다? 그 자리에서 물까지 짠다. 확실히 기억하셔야 돼요. 물기 짜야 돼요. 자, 이렇게 김치를 이렇게 짰습니다. 짜서 이렇게 하면은 뭐 백김치 같은 느낌 나잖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걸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초밥 같은 걸 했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쭉 찢어. 저는 오늘 김치 자르지 않고 이렇게 쭉쭉 찢을게요. 오늘 이 인분의 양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절대. 자, 이렇게 놓으시고 양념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치 놓으세요. 김치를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몇 가지 있죠. 김치가 새콤새콤 익었다는 가정을 항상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설탕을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김치 한 컵 기준으로 이거 넣으셔야 돼요. 아주 초초초초 간단으로 하겠습니다. 마법의 은맥가루, 이게 일 밀리미터 정도예요. 되게 쬐끔, 엄청 쬐끔 넣어야 돼요. 쬐끔 쬐끔 넣어야 되는데 넣긴 넣어야 되거든요. 되게 쬐끔이야. 되게 쬐끔만 넣게요. 이렇게 카운트하기는 힘들지만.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아이고 그냥 넣어버렸네. 참기름을 일 티스푼, 일 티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일 티스푼. 엥 할 정도로 어이없겠지만 여기다가 다진 마늘 꾹꾹 누르지 마시고 가볍게 가볍게 떠서 일 티스푼. 그리고 이거 문질에서 비벼 싹. 설탕이 지금 바로 녹진 않잖아요. 전 지금 바로 먹을 거지만 안 녹아도 맛있어. 잘 섞어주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놨으면 하나 먹어보면 음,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습니다. 자, 소스 바로 여기다 만들어서 소스의 양은 지금 요 소면 하나에 어울리는 일 인분 정도만 만들게요. 계량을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많이는 안 만들 거야. 그래도 고추장 톡 퍼서 이렇게 평평하게 깎아가지고 일 테이블스푼 준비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완전히 떨궈줘야 이 계량이 확실하죠. 저는 오늘 되게 음, 음 하면서 계속 들어, 끝도 없이 들어가는 그런 소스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항상 만들었던 거는 새콤달콤 자극. 오늘은 은근히 새콤하고 은근히 달콤하고 은근히 자극적인 그런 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고추장이 들어갔지만 간장 조금 들어가는 게 이 풍미를 좀 느끼는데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간장은 이분의 일 티스푼 할 거예요. 되게 쬐끔. 이분의 일 티스푼 이 점 오 밀리리터. 어, 식초도 저답지 않게 나름대로 쬐끔입니다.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현대인의 필수품, 문명인이라면 없을 수 없는 거 매실액. 요거 이 점 오 밀리리터. 이거 마법 백색가루입니다. 미원 이분의 일 티스푼. 이게 중량이 아니고 부피잖아요. 부피라는 걸 항상 처음 보는 사람들이 없을 거야 아마 제 거를. 부피 계량하는 거야. 증량이 아니야. 물엿이랑 올리고당은 다른 거지만 올리고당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자, 고춧가루입니다. 조금만 들어가는데 재료는 엄청 들어가네. 아니 그러면은 그런 고추장에다가 설탕 식초 넣고 드시면 되잖아. 이걸 볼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전 그리고 이게 설명 없는 짧은 영상이 좀 싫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음식이라는 게 그럼 내가 해온 이십 년은 뭔데? 그러니까 그런 게 아까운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공산품이랑 이 조미료 배합을 하는 것만 해도 나름대로의 그 이해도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 좋지 않아요? 말 많다고 하든 뭐라 그러지 마. 그만 좀 해. 고춧가루 일 티스푼. 농도도 잡아주고 그 고춧가루 향, 그게 저희 익숙한 맛이 나요. 이걸 안 넣으면은 문제가 좀 있어. 무슨 문제가 있냐? 여러분들이 어? 뭔가 빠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나요. 이게 고춧가루는 우리가 너무 익숙하고 중독이 돼갖고 마늘 향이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꽉 채워서 꾹꾹 누르지 말고 가볍게 털어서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 마지막 재료 나갈게요. 마지막 재료. 마지막 재료는 이거는 파인애플 음료예요. 뭐 키, 키위 음료 아니면 사이다 뭐 이런 거 있으시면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갈아 만든 배 이런 거 있으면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 근데 이걸 넣으면 요거만의 그 색깔이 또 있거든요. 맛도 있어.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섞어. 섞으면은 농도도 그렇고 굉장히 괜찮은 농도의 그리고 맛의 비빔국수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일 인분 기가 막히게 만든 것 같은데? 그리고 약속대로 저는 이 생소면이 차가운 물에 했을 때 어떤가, 저는 물론 당연히 건소면이 가성비뿐만 아니라 맛까지 다 더 좋다고 했지만 궁금하잖아. 여러분들 궁금했죠? 집어넣겠습니다. 삶는 거는 삼 분에서 사 분이라고 설명을 써있으니까 애매하게 삼 분 삼십 초 삶자고요. 소스는 당연히 잘 저어주고, 지금 일 인분 이렇게 해서 먹을 거면 그냥 대충 넣고 숟가락으로 비벼도 되고 젓가락으로 비비면서 막 먹어도 돼요. 근데 이거를 좀 양을 저처럼 이렇게 조금 안 하고 많이 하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소스는 숙성 하루에서 삼 일, 그리고 꺼냈을 때는 다시 한번 저어서 끝낸다. 그렇게 하고 사용한다. 그 다음부터는 안 저어도 된다. 저는 습관적으로 저어서 쓴다. 풀 때도 저어서 넣는다. 당연히 냉장 숙성이다 까지. 자, 손가락에 찍어서 먹으면 잠깐만, 내가 설탕 안 넣었지? 설탕 안 넣었나봐. 설탕 안 넣은 거야. 추가인데 설탕 이분의 일 티스푼 이 점 오 밀리리터. 저봐요. 맛이 조금이라도 어? 뭔가 어색한데? 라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솔직하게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고치잖아. 뭐 어차피 따라해도 안 할 텐데 따라해도 뭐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영상 그렇게 안 찍어요. 뭐 까먹으면 까먹었다 얘기하고, 뭐 잘못하면 잘못했다 얘기하고, 비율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좀 응? 하면은 다시 고칩니다. 제 레시피는 웬만큼 믿고 하셔도 돼요. 물론 입맛에 맞고 안 맞고는 뭐 취향 차이니까. 내 거는 웬만하면 먹을만 해. 그래도 나름대로. 왜 먹을만한지 아세요? 이제는 보시는 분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업장을 쓰는 레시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어중이 떠중이 업장이 아니고 굉장히 이름만 들어도 아마 이미 여러분들 댓글에 신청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 집들에서 쓰는 거라고. 제가 그 정도라고. 잘난 척. 뻥이야. 내가 뭘 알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찍어보면 음, 맛있네요. 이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면만 삶을 거니까 면은 제가 알아서 삶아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냥 다 넣을 거예요. 이 소스 전체에다가 면 하나 다 넣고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담았어요. 이게 근데 느껴지는 게 이게 씻었잖아요? 확실히 시간이 제가 뭐 썸네일 찍느라고 이렇게 저렇게도 해봤는데 뭐 이런 느낌? 이렇게 이게 되게 쫄깃함이 느껴진다. 이미 생각보다 되게 쫄깃해요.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 넣어줘야 될 거는 약간의 깨. 손으로 비벼주는 게 또 뭔가 맛있어 보이잖아. 참기름 약간 살짝만. 참기름은 내 취향껏 넣고 싶은 만큼 넣으시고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는 것도 되게 맛있어. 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어딘가에다가 덜어서 주는 것도 좋지만 오늘은 되게 투박하게 시골 스타일로 김치 넣고요, 오이 넣었어요. 그냥 다. 오늘 컨셉 이렇게 갈라고. 자, 이렇게 담았고 면이 이 끊어지는 게 거의 없네. 지금 이게 시간이 되게 오래 지났거든요. 이 김치 이렇게 같이 먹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군침이 너무 흘러가지고 미치겠네 이거. 원래 새콤달콤한 느낌의 빨간색은 군침이 흐르는 거죠. 오이하고 김치까지 같이 잡아가지고 음, 음. 제가 손으로 비볐더니 젓가락 숟가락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 던지겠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고, 그러니까 소스에다가 뭐 그렇게 특별한 걸 안 해도 된다는 게 맛있어요. 영상 더 길어지면 좀 그러니까 김치, 원래 새콤하게 맛있는 김치를 씻어서 달콤함이랑 같이 했더니 시큼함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 굉장히 기분 좋은 새콤달콤함이 느껴지면서 김치 맛있습니다. 면, 생소면이 꼭 아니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건도 좋아. 근데 생소면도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생소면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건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거는 전혀 없다는 것 뿐이지 굉장히 맛있습니다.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근데 원래 소면이 이 생소면이라는 게 아니고 잘만 하면은 한 시간 지나도 안 불거든요. 새콤달콤, 와, 말도 안 나오네. 그러니까 그 밸런스가 진짜 잘 맞고요. 이 김치가 특히나 너무너무너무 너무 좋아. 이 야만인답게 저 아부장 야만인이잖아. 이렇게 그냥 먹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추가하실 게 뭐 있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없어요. 그냥 이대로 그냥 상품으로 나가도 돼요. 소스도 그렇고요. 원가도 좋고요. 아. 음.
내가 비빔면 이렇게 좋아하는 인간이었나? 생소면 기대 안 했는데 그래도 괜찮네. 얘네들 식자재 마트에서 파는 생중화면 같은 경우는 이게 먹을 게 아니거든. 이게 불어. 그리고 탄력도 없어. 맛다리 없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국집에서 먹는 그게 아니라고. 근데 얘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음. 다 이대로 그냥 이렇게 먹어야 될 거야, 한 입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꼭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집에서 너무 간단하게 식구들이랑 즐기기 너무 좋잖아. 갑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목천의 해물화짬뽕, 한우 우두국밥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고요. 가맹 문의부터 그거 아니더라도 제가 돈카츠, 개인 컨설팅까지 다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희 팀장 전화번호 아니면 대표번호들 다 나가고 있으니까 글로 전화 주셔갖고 딱 맞는 거 하시면 돼요. 업종 변경부터 아주 소자본 샵인샵 배달 창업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진짜 멋있게 세팅해놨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여러분이 잘 되면 제가 잘 된다, 딱 요 생각 하나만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 더 늦기 전에 저랑 같이 기회를 잡으시죠. 나중에 나도 욕심부릴지 몰라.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